안녕하세요. 달려라치킨입니다. 오늘은 설빙에 있는 딸기빙수 만들어 봤어요. 그릇은 이제 쪼마에서 덤으로 받은 그릇이고요. 여기에 이제 천사 점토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차곡차곡 납작하니까 조금 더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한 번, 또 이제 한 번 더 올리실 때 이제 반원으로 이제 약간 좀 둥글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좋아요. 그럼 볼록하니까. 이렇게 두 번. 이렇게 볼록하게. 그리고 이제 우유 얼음 만들 건데요. 이렇게 레진 주제와 경화제 1대1 비율로 잘 섞어서 아크릴 물감 흰색도 조금 섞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설탕 표현제도 조금 섞어주시고요. 여기 할 때 이제 레진 1, 설탕 표현제 2 비율로 이렇게 섞어주셔야 되고요. 레진이 너무 많으면 설탕 표현제가 녹으니까 설탕 표현제를 더 섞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또 올려주시고요. 사실 이 작업이 나중에 다 묻히는 작업이라서 안 하셔도 되는 작업이에요. 저는 그걸 또 다 만들고 알게 됐네요. 열심히도 했습니다. 이제 딸기 토핑도 잘라주시고요. 자르실 때는 3등분이나 2등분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세로로 자르는 게 나중에 올렸을 때 제일 예쁘고요. 이렇게 싹 또 이런 식으로 여러 개 잘라주시면 돼요. 통딸기도 반으로 좀 잘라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많죠? 이거 다 올라가요.
그리고 이제 레진에 아까 잘라둔 딸기 토핑도 조금 섞어서 이렇게 빙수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차곡차곡 한 땀 한 땀 올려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통딸기도 같이 올려줬어요. 단면은 안 보이게. 이쁘죠? 레진 때문에 반짝반짝해서. 그리고 이제 떡도 만들어줄 건데요. 모데나 점토를 조금 떼어서 검정색 아크릴 물감에 섞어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아무것도 섞지 않은 모데나 점토에 둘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적당히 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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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눌러주세요. 약간 납작한 정도? 꾹꾹. 크기도 한번 맞춰보시고요. 그리고 아까 만든 떡을 무광 바니쉬에 잘 섞어주세요. 너무 많이 섞지 마시고요. 그런 다음에 슈가 파우더 표현제에 이렇게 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뒹굴뒹굴 뒹굴뒹굴. 그리고 딸기도 똑같이 해주세요. 통딸기예요. 이건 위쪽에 무광 바니쉬 조금 바르고 위쪽에만 슈가 파우더 발라주시면 돼요. 덩어리진 부분은 조금 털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연유랑 딸기 시럽을 표현해 줄 건데요. 이렇게 레진에 아크릴 물감 흰색을 섞어서 연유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적당히 아무 때나 막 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뿌려주시고 딸기 시럽도 이렇게 레진에 빨간색 아크릴 물감 섞어서 올려주시면 돼요. 이거 사실 나중에 결과물 보면 별로 티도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아까 잘 굴려둔 떡을 약간 살짝살짝 이렇게 털어서 4등분 내줄 거예요. 이렇게. 저는 덜 말려진 상태에서 이렇게 했는데 만드실 때 이제 다 말리고 하시면 좀 더 편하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더. 떡 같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떡 밑에 목공용풀 발라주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조금 꾹꾹 눌려주시면서 안에 팥앙금이 보이게 조금 이렇게 벌려주시고요. 그리고 딸기도 이렇게 밑에 목공용풀 발라주시고 올려주시면 돼요. 모양 잘 잡아주면서 꾹, 꾹. 그럼 완성입니다.